야, 그래 그래 그래. 알았어 알았어. 이 강남 형님이 너한테 어드바이스를 해줄게. 어? 야, 여자는 말이야, 어? 이 하나의 말과 하나의 행동, 어? 훅, 확 하면은 그냥 끝나는 거야. 어? 야, 잘 봐. 내가 어떻게 했냐면, 어? 야, 나래야, 야, 기다려봐. 어? 야, 나래야! 아, 잠깐만. 아, 한 잔만, 어? 아, 왜 집에 가려고 그래? 어? 아, 왜 뭐 취했어? 아, 취해서 그래? 야, 그러면 더 안 되지. 너 지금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데 너 집에 가다가 늑대들이 너 어? 이렇게 하면 어쩌려고. 야, 너 안 돼. 너 저기 어디야? 저기 코코호텔 그래. 저기서 좀만 쉬었다 가자. 어? 괜찮아 괜찮아. 너 취했다니까. 야, 나 봐봐. 어? 봐봐. 몇 개야? 어? 네 개지. 어떻게 두 개야 진짜. 아, 가자. 어? 아, 가서 좀만 쉬었다 가자. 아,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너 안 취했다 치자. 어? 야, 아 근데 아까부터 나만 덥냐? 아, 왜 이렇게 더워 씨. 야, 와 대박. 야, 겨터파크. 어우 야, 시큼해. 야, 냄새 나지? 어? 야, 안 되겠다. 이건 진짜 진짜 씻어야 돼. 가가지고 30분만, 어? 30분만 씻고 나오자. 어? 아, 너 TV 보고 있으면 되잖아. 어? 아, 그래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야, 그러면 해장만 하고 가자. 괜찮지, 해장은? 그래, 저기서 컵라면 두 개 사가지고 소주 한 병 딱 사가지고 우리 한 번만, 아니야, 아니 우리 한 잔만 하자, 한 잔만, 어? 한 잔만, 어? 한 잔만, 한 잔만, 한 잔만, 한 잔만 제발 좀 하자. 진짜 미치겠다. 훅, 확, 어? 그러면 그냥 오빠 이러는 거야, 임마.
야야야야, 내 말 믿지 마.
야, 여자들은 이 정신적인 거, 어? 이 교감이 중요한 거야, 어? Platonic, platonic love. 아, 저는요, 남자들이 여자를 어떻게든 이렇게 스킨십 해보려고 치근덕대고 껄떡대고 이 더럽게 여자의 육체적인 것만을 원하는 그런 짐승 같은 애니멀들 제가 정말 싫어하거든요. 뭐 어쨌든 오늘같이 날씨 좋은 날에는 운동 한번 딱 이렇게 해주면서 땀 한번 흘려주면 참 좋은데 말이죠. 아, 제가 이렇게 운동을 좀 좋아해가지고요. 이 가슴 운동이랑 뭐 이것저것 좀 하는데 이게 제가 남들보다 좀 이렇게 이 근육이, 아, 이걸 설명을 어떻게 해드려야 되지? 그냥 한번 만져보시겠어요? 그냥 괜찮아요. 살짝만. 어? 아, 괜찮다니까. 뭐 제가 뭐 설마 스킨십 할까 봐 의심하시는 거예요? 예? 아, 오해하신다. 아, 정말 그런 거 아니에요. 예? 그냥 살짝만 한번 만져보세요. 괜찮다니까. 예? 잠깐만. 좀만 밑에. 아, 거기. 좀 더 빠르게. 자기야, 자기야, 한 번만 더 해줘. 자기야. PLATONIC, Platonic. 정신적인 교감 중요하다.
아, 그런 거야? 야, 순성아, 화이팅이다.
순성아, 순성의 고백을 위하여.
<laughs> 야야!
아니야. 아, 진짜 아니라니까.
야, 성공해, 성공. 어?
아, 진짜.
위해 주는 거. 어?
야, 너 기억나? 학교 다닐 때? 내가 너 때문에 무슨 짓까지 했는 줄 아냐? 너랑 같이 학교 가려고 매일 아침 너네 집 앞 대문에서 1시간 동안 기다리고 너 독서실에서 집에 올 때까지 나 너 걱정돼서 한숨도 못 잤어. 아, 얘가 왜 이리 늦지? 혹시 또 잠들었나? 이러면서 내 신경은 온통 너였어. 아, 그리고 내 생일날 네가 나 셔츠 선물 사줬을 때 나 그때 정말 좋아서 돌아버린 줄 알았어. 하루에도 12번도 더 보고 싶고 그냥 너라서 좋았어. 나 옛날부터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나 너 진짜 좋아. 사랑해.